물오른 오이처럼. 홍수경. 이른 아침 텃밭에서 갓 따온 오이 하나. 이슬방울 동글동글 탱글탱글한 오이. 한입 베어 물자 사근사근 입안에 싱그러움이 가득하다. 받침대를 타고 쑥쑥 쑥쑥 오르고 또 오르는 물오른 저 오이처럼 감성의 밭에 키우는 내 시심도 쑥쑥 커 나갔으면 좋겠다. 행간에 내 시들도 늘 푸른 나무처럼 쭉쭉 쭉쭉 뻗어나갔으면 좋겠다.